광역매일 백초 뉴스입니다. 팔월 울산 지역의 소비자 물가가 긴 장마로 인한 채소 가격 등의 폭등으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. 동남지방통계청은 팔월 울산 지역 소비자 물가 동향을 통해 지난달 울산의 소비자 물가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영 점 오 퍼센트, 칠월보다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 울산시 교육청이 코로나십구에 따른 학생들의 불안감과 우울감 해소를 위해 상담 지원 등 심리 방역을 강화하기 위해 일반 학생, 자가격리자, 확진자, 고위험군 등 학생 대상별 수요에 맞는 상담과 심리 지원을 진행합니다. 울산 북구가 구월 십일일까지 공공미술 프로젝트 우리 동네 미술 작가팀을 공모합니다. 공공미술 프로젝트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지친 예술인들의 일자리 창출과 주민 생활 속 문화향유 기회 확대를 위해 문화체육관광부와 울산시가 주최해 진행합니다. 울산 강남교육지원청이 이일 지원청 대청마루에서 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노옥희 교육감과 대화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 울산시 청소년활동진흥센터와 울산 동부도서관이 지역 내 청소년 활동 및 청소년 프로그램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. 광역매일 백초뉴스는 지면과 홈페이지에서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김지은입니다.